안녕하세요 여러분, 빵래입니다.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댓글 달아주신 분의 요청으로 맥도날드로 왔습니다. 신제품 리뷰지만 다른 분들이 리뷰하신 게 많더라고요. 제가 회사원이라 소식이 느리기도 하고 뒤늦게나마 준비해봤습니다. 맥도날드 감자튀김도 맛있지만 저번에 한정판으로 나온 고구마 튀김이 제 취향이었거든요. 고구마가 들어간 신제품이라 이건 못 참지. 오늘 햄버거는 바로 익산 고구마 모짜렐라 버거입니다. 신제품으로 버거와 맥머핀이 같이 나왔더라고요. 같이 시켜봤는데 비주얼은 햄버거가 더 좋아 보였습니다. 쫙쫙 늘어나는 치즈는 인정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 이때까지만 해도 역대급일 줄 알았습니다. 맥머핀은 고구마 치즈스틱 맛이 강하게 느껴졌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맥머핀이 햄버거보다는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. 햄버거는 맛은 있긴 한데 고구마와 햄버거 맛이 따로 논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. 제가 맥도날드를 좋아하긴 하지만 음, 저는 신제품 먹을 때 늘 후회하곤 합니다. 각자 최애 메뉴가 있잖아요. 여러분들은 맥도날드에서 어떤 걸 좋아하시나요? 저는 상하이 빅맥 더블 불고기 코파치 천구백오십오 치즈버거 제토디 슈비 좋아합니다. 하, 더블 코파치 먹을걸.